야, 정전을 시켰. 여기는 해지를 한 것이라 이게 2000km 되나? 안 될 것 같은데. 사무에 이렇게 있네. 사무 몰드. 정전 해지시키는 1차 측입니다. 1차 측. 해지를 시킨 것이라 해지했다고 부속도 만지면 안 되고, 예, 검진기 가지고 확실히 하고, 예, 앞에 그 판넬도 봐야 되고, 예, 접지도 해서, 예, 실수본 갖다가 한번 탁탁, 예, 노출 부위, 전도성 노출 부위를 한번 찍어보고, 예, 차단기가 그래도 안 떨어진다. 예, 그러면 이제 시작해야죠. 뭐 할 거냐면 이 파워 퓨즈를 한번 빼볼까 생각 중입니다. 예, 예비분을. 이거 뺄 거 없나? ACBT, ACBT. 이건 저압이니까 가깝네. 하나 샀습니다. 회사에서. 이상하고 전선이 굵다. 응. 240스케. 응. 빼먹을 거 없나? 이건 고물값 좀 나오겠네. 옆밥 거먹. 응. 응, 전선도 좀 빼쓰고, 단자대함도 빼쓰고, 차단기도 빼쓰고. 응. 야, 부스박 크다. 동판 크다. 키로에 10,000원이라던데 요즘. 응, 부스박 동판도 있고. 아, 크다. 그래서 예, 쥐가 있어서 진드기 좀 몇 개 놨습니다. 예, 100짜리가 4개 있어. 100짜리 삼상 4선씩 100짜리 4개 있다. LS가 전선도 빼쓰고. 예, 알겠습니다. 여기 있는 것도 뺐으면 되지. 단상이니까 마그네트도 있고 ACB도 있고. 근데 지금은 다 확인하잖아. 오픈돼 있죠. 오픈돼 있다. 오픈. 오픈.
그래도 한번 투값 검진기 테스트 한번 하시고 끝. 수고하십시오. 정전에는 죽이는 거잖아. 제가 주상개팩이 한전하고 해가지고 다운시켰죠.